안녕하세요. 언제나 정확한 분재 정보를 전해드리는 유수형TV입니다. 저희 분재학교가 코로나 사태 때문에 9월 초에 개강을 해야 되는데 2주 연기해서 이번 주에 개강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유수형TV에서 분재학교에서 강의하는 그 강의 내용을 순서대로 여러분들께 전해드리려고 하는데, 지금 코로나 사태 때문에 온라인 교육이 많이 활성화되고 있죠. 그래서 분재학교 차원에서도 온라인 교육을 강화하는 그런 측면에서 분재학교 그 교육 내용 커리큘럼대로 여러분들께 한번 강의를 하려고 합니다. 저희 분재학교는 10개월 과정입니다. 10개월 과정에 중간중간에 실습도 있고 견학도 있고 한데, 그러한 실질적으로 현장 체험 빼고 이론적인 것만 여러분들께 쭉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첫 시간이기 때문에 가장 기본적인 과연 분재란 무엇인가란 그 분재의 개념부터 여러분들께 정확하게 좀 전달해 드리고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흔히 분재라고 하면은 한자로 이렇게 쓰죠. 한자 그대로 뜻을 보면은 화분에 심어진 나무를 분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화분에 심어진 식물들을 보면은 우리가 주변에 있는 그 여러분들 주위에서 그 화원에 가서 보시면은 굉장히 다양한 나무들이 화분에 심어져서 판매 상품으로 나와 있죠. 근데 그런 것들 보고 분재라고 하나요? 분재라고 안 하죠. 그런 화원에 있는 그 화해에서 사용하는 그러한 그 식물들은 주로 꽃이 예쁘다든지 열매가 예쁘다든지 아니면 뭐 잎이 좀 특별한 그 아름다움을 갖고 있다든지 이러한 것들을 화분에 심어서 우리가 화훼 시장에서 상품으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것들은 전혀 분재라고는 표현하지 않죠. 그러면 분재와 일반 그런 화훼 식물들과 그 차이점이 뭘까요? 바로 그 차이점은 수형입니다. 수형. 예, 제 이름이 유수형이죠. 예, 제가 아니라 나무의 형태. 이 수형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분재와 화해 작품의 경계가 구분이 되는 겁니다. 즉 분재는 이러한 꽃이나 열매나 잎을 감상하는 그 감상 가치가 있는 어떤 특정 요소의 이전에 나무의 형태를 갖춰야만 분재로서 인정을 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분재는 수형을 중요시하기 때문에 일반 화해 작품들은 그 나무의 겉모습을 중요시 여기죠. 겉의 화려함을 주로 보지만 분재는 그 이전에 나무가 갖고 있는 근본적인 그 내면의 세계를 잘 표현을 해야 됩니다.
그 내면의 세계, 그 나무의 뿌리가 어떻게 토양에 자리 잡고 있고 줄기의 흐름이 어떻고 가지가 어떻고 나무의 건강 상태가 어떻고 하는 그 나무의 본 모습이 일단 1차적으로 표현이 잘 돼야만 분재로서의 값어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분재를 정의를 할 때 딱 하는 말이 있어요. 수목 디자인이다 라고 표현을 합니다. 수목 디자인. 그럴듯한가요? 제가 20살 때부터 분재를 시작해서 지금까지 35년 동안 해온 과정, 그 경험을 바탕으로 제가 내린 결론은 바로 분재는 수목 디자인인데, 수목 디자인 중에서도 최고의 존재 가치가 있는, 최고의 수준을 지향하는 수목 디자인이 바로 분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요즘에 최근에 그 디자인의 중요성 여러분들 잘 아시죠? 어떤 공산품 하나를 만들어도, 하다못해 이러한 그 수성 펜 하나 만들어도 디자인이 어떠냐에 따라서 그 상품의 값어치가 확 달라집니다. 우리가 나무를 가꾸는 데 있어서 디자인을 어떻게, 나무의 수형 구상을 어떻게 하느냐가 그 나무의 가치를 완전히 바꿔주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 디자인을 잘 하려면은 어떻습니까? 디자이너가 돼야죠. 디자인을 잘 하는 사람은 디자이너라고 하죠. 디자이너들 어떻습니까? 옷, 그림, 스케치 잘 그린다고 디자이너라고 할 수가 없죠. 디자이너는 그 옷의 용도, 모양도 다 옷의 종류에 대해서도 잘 알아야겠지만 그 옷의 어떤 쓰임새에 따른 정확한 디자인, 또 그 옷을 만드는 그 옷감의 재질, 뭐 어떤 기능, 하다못해 그 가격까지 그러한 모든 것을 다 파악하고 있을 때 정확한 디자인을 할 수가 있는 거죠. 마찬가지입니다. 그 나무도 정확한 디자인을 위해 디자인의 그 마인드를 갖고자 할 때는 그만큼 나무에 대해서 깊이 있게 알아야만 이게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는 수목 분재란 수목 디자인이고, 그 디자인을 위한 디자이너의 마인드를 가지고 나무를 대해야 제대로 된 분재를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수목 디자인의 목표는 무엇일까요? 자연스러운, 자연에 있는 고목의 모습을 우리가 염두에 두고 생각을 해야 됩니다. 자연에 있는 고목의 모습이 바로 우리가 분재에서 추구하는 그 최고의 수목 디자인의 지향점이다. 이거를 꼭 아셔야 돼요.
이 자연에 있는 고목은 보면은 누구나 보고 아름다움을 느낄 수가 있죠. 예를 들어 이런 저지대에 있는 그러한 나무들을 보면은 그렇게 아름다움을 우리가 못 느낍니다. 하지만 고지대, 높은 산 위에 산 정상부라든지 높은 산비탈, 바람이 거세게 부는 그런 산비탈에 있는 거, 아니면은 굉장히 척박한 토양, 아니면은 어떤 바위 같은 그런 데서 자란 나무들이 오래됐을 때 거기에서 우리가 굉장히 자연의 아름다움을 보게 되죠. 바로 그 모습들을 보고 산에 가서 봐야 되는 그 모습을 우리가 바로 우리 옆에 끌어와서 화분에 심어서 그 모습을 그대로 흉내내는 거, 바로 그게 분재의 본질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우리가 분재하면은 많은 사람들이 분재에 대해서 오해하고 곡해하는 경우가 많죠. 어떤 식으로 하냐면은 나무에 철사를 감고 가지치기 하고 하기 때문에, 아니면 화분에 심어서 키우기 때문에 굉장히 나무를 괴롭힌다는 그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하지만 나무를 그렇게 괴롭히는, 나무가 힘들게 한다, 뭐 그것도 사실은 틀린 말은 아닐 수 있어요. 하지만 힘들게 한 그 과정을 통해서 그 이후에 그 나무가 어떻게 됩니까? 그러한 힘든 이 자연의 고목의 아름다운 고목들은 그 척박한 토양에서 아니면 큰 비바람에 눈에 아주 열악한 자연 환경을 극복한 나무가 아름다운 모습을 갖추게 되죠. 그거와 마찬가지로 우리가 분재에서 이러한 고목이 수십 년, 수백 년 걸쳐서 만들어지는 그러한 그 척박한 환경을 극복해가는 그 과정을 우리가 철저하게 연구 관찰해서 이 과정을 빨리 단시간에 축소시켜서 만들어내는 게 바로 분재인 겁니다. 그만큼 어려운 과정, 철사걸이라든지 전정이라든지 아니면은 화분에서 생활하는 그러한 과정을 통해서 이 나무가 정말로 자연주형 예술품으로 탄생을 하는 겁니다. 자, 그럼 분재를 통해서 우리가 나무를 키우는 사람들이 분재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좋은 점이 뭐가 있을까요? 하는 어떤 분재의 어떤 필요성에 대해서 한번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선은 분재를 하게 되면은 굉장히 디테일한 나무 관리가 가능하게 됩니다. 왜냐하면은 우리가 땅에 심어져 있는 나무를 그걸 관리를 하려면은 그 나무가 어떤 크기도 크지만 그 나무에 대해서 자세하게 케어하기가 그 상태를 관찰하기가 쉽지 않거든요. 근데 분재 같은 경우는 작으면서 우리 가깝게 사람에 가깝게 놓여 있기 때문에 굉장히 나무를 이렇게 섬세하게 들여다볼 수가 있어요. 나무의 그 상태를 관찰하기가 굉장히 용이하다는 거죠.
특히 나무 관리에서 중요한 어떤 물주기라든지 또 뭐 병충해 관리라든지 어떤 생리적 관리, 이러한 것들을 자세히 관찰할 수가 있기 때문에 분재를 하게 되면은 굉장히 나무에 대해서 디테일한 관리를 우리가 할 수 있다. 분재를, 그러니까 거꾸로 얘기하면은 분재를 잘 관리하다 보면은 그 나무의 관리 요령을 디테일하게 습득을 하게 되기 때문에 그 외 정원수나 마당에 심어져 있는 거, 농장에 있는 나무들은 관리하기가 훨씬 쉬워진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디자인의 완성도를 높일 수가 있죠. 디자인의 완성도. 그렇지 괜찮습니까? 나무를 가까이 놓고 우리가 철사거리를 통해서, 가지치기를 통해서, 분갈이를 통해서 나무를 만들어가는, 분재를 만들어가는 과정이 바로 디자인을 완성도를 높여가는 과정이죠. 근데 정원수를 놓고 우리가 그런 연습을 하기에는 굉장히 어렵죠. 그래서 저희 분재 학교에서는 분재를 가지고 공부를 합니다. 나무 전정, 특히 수목 전정 연습을 해요. 그리고 나서 저희 그 분재학교 농장에 가서 정원수를 놓고 실습을 합니다. 제가 여지껏 굉장히 오랜 기간 나무에 대한 교육을 해왔는데, 제가 해왔던 그 방법 중에 최고 좋은 학습 효과가 최고 좋은 방법이 바로 분재를 통한 교육, 정원수를 가지고 하는 실습, 이런 시스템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분재학교에서는 그런 시스템으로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체험 학습을 통해서 우리가 나무를 보는 안목을 굉장히 높일 수가 있죠. 나무를 보는 안목을 굉장히 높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좋은 점은 나무 이름을 많이 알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은 분재는 어떠한 특정 수목의 아름다운 부분들을 다 끌어들여서 그거를 어떤 예술적으로 만들기 때문에 굉장히 다양한 수종, 다양한 품종의 나무들을 분재로 다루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나무를 그만큼 많이 다루니까 많이 이름을 알게 되죠. 예를 들어 편백나무 한 가지만 보더라도 일반 편백나무가 있는 반면에 그거보다 조금 잎이 작은 약간 외성종, 좀 편백나무가 있고, 또 잎이 아주 작은 미니종은 진산회라고 하는 그런 편백이 있고, 더 잎이 작은 뭐 짜보, 우리가 많은 분들이 좋아하는 짜보라는 그런 편백나무도 있고, 또 편백나무 이파리가 화석처럼 이렇게 딱딱하게 굳어진 석화회라는 것도 있고, 또 잎이 노란 황금 편백도 있고, 이렇게 한 가지 수종만 가지고 굉장히 다양한 품종들이 있죠. 그만큼 많은 다양한 나무들을 다루기 때문에 나무 이름을 많이 알 수 있는 그러한 그 장점이 있습니다. 자, 세 번째로는 감성교육에 효과적입니다. 사실은 이게 분재를 통해서 얻어지는 가장 중요한 효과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감성교육. 자, 우리가 요즘에 감성적으로 사람들이 굉장히 메말라 있죠. 코로나 시대가 되면서 이제 사람들하고 교류하기도 힘들어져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떻습니까? 사람들이 각자 나 혼자 놀거리를 굉장히 찾는 그런 시대가 됐고, 나 혼자 놀거리가 굉장히 필요한 시대가 됐습니다. 그러한 때 분재가 이런 그렇게 혼자 지내면서 혼자 놀거리를 찾으면서도 어떤 감성 교육을 해줄 수 있는 그러한 역할을 해주는 게 바로 분재입니다. 특히 감성 교육에서도 크게 자연적 감성과 예술적 감성, 이 두 가지를 다 얻을 수 있는 게 바로 분재입니다. 저희 분재학교는 이제 9월 달에 시작하면 이제 내년 6월 달까지 이렇게 10개월간 가고, 제가 이제 7월, 8월에는 제가 이제 휴식기입니다. 휴식기. 그 휴식기 동안에 이제 좀 멀리 견학을 넓히기 위해서 많이 여행을 하는데, 3년 전에 제가 이제 호주 시드니에 갔었어요. 호주 시드니에 가면은 이제 시드니 옆에 그 알렉산드리아라고 하는 좀 위성 도시가 있는데, 거기에 그 큰 공장이, 폐쇄된 공장이 있는데, 그 공장을 요즘에 뭐 유행하는 어떤 창고형 카페식으로 어떤 복합 문화 공간으로 이렇게 만들어 놓은 데가 있었어요. 꼭 거길 가봤거든요. 거기에 보면은 식당도 있고 카페도 있고 뭐 꽃집도 있고 뭐 빵집도 있고 화분도 있고 막 뭐 여러 가지 그 막 다양한 사람들이 와서 즐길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만들어 놨는데 사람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근데 거기에서 굉장히 놀라운 광경을 봤는데, 그 복합 문화공간 한쪽에 이렇게 테이블이 놓여 있는 야외 학습 공간이 있었습니다. 그 공간에 테이블에 따라서 그 호주의 어느 유치원 학생들이, 어린 학생들이 이렇게 쭉 앉아 있는 거예요. 그 테이블의 한가운데 이 조그만 열매가 달려 있는 조그만 분재들을 하나씩 이렇게 놨더라고요. 제가 그러니까 굉장히 신기했죠. 호주 같은 경우는 분재의 그 인기도가 전 세계적으로 볼 때 상중하라고 하면 거의 하 수준입니다. 호주 같은 경우는 이제서 이제 조금 저변 확대되는 분재에 대해서 사람들이 크게 모르는 그런 수준의 국가인데, 유치원생들한테 교육을 하는데 이렇게 분재를 테이블에 놓고 놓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굉장히 호기심에서 가서 자세히 봤죠. 그랬더니 학생들이 그 유치원생 어린애들이 이 노트에다가 분재 그림을 그대로 이렇게 본떠 그리더라고요. 본떠 그리면서 이 밑에는 뭐 여러 가지 곤충들 있고, 그래서 이 나무에서 살 수 있는 곤충이 뭘까, 그런 그 곤충을 그리는 그러한 학습을 하고 있는데, 그 모토가 보니까 뭐냐면은 분재를 통해서 어린 아이들에게 자연적 감성과 그 예술적 감각을 느낄 수 있는 교육을 하기 위해서 이런 교육을 하고 있다. 체험 교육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거기서 굉장히 충격을 받았습니다. 사실 우리나라 같은 경우 분재 역사가 굉장히 삼국시대부터 굉장히 유수한 역사를 가지고 있지만, 이러한 분재의 이러한 그 효과에 대해서는 우리가 고민해 본 적이 없거든요. 근데 서양 사람들은 분재를 접할 때 그냥 나무 키우기 이게 아닙니다. 엄청난 그 자연 종합 예술로 이거를 받아들여서 이거를 예술적으로 굉장히 평가를 해요. 그래서 어린아이의 그 어린이들에 대한 교육도 이 분재를 가지고 이러한 자연적 감성과 예술적 감성, 자연적 감성을 높이기 위한 그런 교육을 하고 있더라고요. 거기서 제가 힌트를 얻어갖고, 이 분재의 정말 가장 중요한 효과는 바로 이런 감성 교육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분재란 최고의 수목 디자인이라는 것을 알고, 그리고 이렇게 분재를 통해서 나무를 알고자 하는 사람들은 분재 공부를 꼭 해야 된다 하는 그러한 생각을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오늘 분재란 무엇인가와 분재 공부의 필요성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설명해 드렸습니다. 자, 많은 도움이 되셨습니까? 강의 내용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 주십시오. 감사합니다.